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예요. 대광고무 얻으러 바로 go go go. 템은 스피드업과 양콤, 오고방, bomber, 해커, 무트이진, 우르룬. 빈칸에는 울수레 하나 정도 넣어도 좋겠죠? 다시 한번 <laughs> 말씀드리지만 어디까지나 참고해서 덱을 짜시고 우르르는 최대한 30렙으로 가져오셔야 블랙고릴라가 넉백 가능해요. 그럼 초반에 여유롭게 <laughs> 우르르 뽑아주시고 고방만 뽑아주시면 그냥 무한 넉백으로 잡으실 수 있으니 걱정 마세요. 시작하자마자 성 터질 뻔. <laughs> 우르르는 현재 30렙. 일고양이는 틈틈이 렙업 해주셔야 합니다. 목표는 대광고무가 나오기 전까지 8렙 찍는 거. 자, 그럼 우르른이 블랙고릴라를 처치했다면 빠르게 슈퍼 해커도 뽑아주시고, 슈퍼 해커를 빠르게 모은 이유는 쿨 타임을 아끼기 위한 것이죠. 뭐 <laughs> 두세 마리 빠르게 모으기 위한 그런 작전. 부엉이 눈썹이 돈을 많이 주기 때문에 이 녀석을 잡으면서 지갑을 올려주시다가 드디어 등장한 까르핀초. 여기서 가장 <laughs> 라인을 잘 미는 녀석인데 다행히도 단일 공격이라서 고방을 많이 뽑으셔야만 라인 유지가 가능해져요. 그리고 운도 따라야 하는데 우르른의 밀치기가 터져야만 라인 유지가 확실히 할 수 있게 됩니다. <laughs> 뭐 이건 뭐 운이죠. 그렇게 부엉이를 다 잡고 그리고 다시 블랙고릴라가 또 나오는데 이것은 우르른의 점심이죠. 그럼 스피드업과 양컴을 왜 가져왔느냐? <laughs> 블랙고릴라를 잡으면 돈이 쌓이는데 일고양이 8렙 된 거 확인해주시고 무트까지 뽑으셨다면 야옹컴과 스피드업을 켜주시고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운에 맡기고 결과를 지켜보실까요? 참고로 까르핀초의 체력은 53만이라네요. <laughs> 그저 웃지요. <laughs> 잘 안 죽는 거 이용해서 유닛을 더 쌓아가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해커나 빨리 모여라. 참고로 오늘의 보스 대광고무는 체력이 480만, 공격력이 45,000, 사거리는 390, 히트백은 1회입니다. 죽기 전까지는 절대로 히트백이 없어요. 그리고 bomber를 되도록 추천드리는 이유가 대광고무가 나오고 까르핀초까지 나왔다면 아무리 우르른이 있다고 해도 블랙고릴라에게 라인이 많이 밀리게 되더라고요. 이거는 어디까지나 저희 경험담이니 참고만 해주세요. 자, 여기서 해커가 중요한 이유가 대광고무의 다리를 묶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이거 매우 중요합니다. 이 정도면 라인 유지가 무난한걸요. <laughs> 그럼 언제까지 싸워주느냐 하면 중간 생략 딱! 스피드업 키고 해도 4분이 넘었으니까 대략적으로 계산하면 10분에서 15분 이상 싸워주는 결과가 되겠습니다. 나머진 성프로 클리어! 어디까지나 참고만 해서 대광고무 깨보자. <laughs> 마지막은 팬아트 코너. 먼저 김AI님, 늦었지만 2000명 축하 팬아트를 보내주셨어요. <laughs> 감사해요. 왜인지 모르지만 필리버스터의 꼬리, 그리고 이마에 겜생돋보기, 그걸 보고 놀라는 나. <laughs> 2000명 감사합니다. 마지막 휴양지님, 보로스와 보로스 그리고 메테오릭 버스터 보로스.
캬, 이렇게 강하게 변해도 사이타마에게 한방이라니. <laughs> 원펀맨 초매력적 보로스였어요. 두둥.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